자기 몸에 위해를 받게 되죠. 위험, 위험, 위험 요소들이 생기게 되겠죠. 뭐 간단하게는 뭐 지나다니는 어, 뭐 다람쥐 또는 멧돼지 얘들이 나무를 괴롭힐 수도 있고, 또 그렇게 해서 생긴 상처에 어, 뭐 곰팡이나 박테리아 같은 어, 미생물들의 이제 콜로니가 형성이 되고, 그러면서 상처가 더 심해지고 그 부후가 되고, 어, 그러면서 이제 부후가 심하게 진행되면은 우리가 어, 몸에 병든 것처럼 그렇게 많이 아프기도 하고 주-, 심하면 죽을 수도 있고 그러겠죠. 그리고 고착 생활의 가장 불리한 점이 바로 그런, 어, 해충이나 또는 병원균의 침입으로부터 자기를 방어하기 어렵다는 것이 이제 가장 불리한 점이겠죠. 동물 같으면 도망갈 수도 있지만, 그, 그 자리를 피할 수도 있지만, 식물은 그러기가 어려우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 친구들이 진화적으로 발, 어, 이렇게 발전시킨 게, 어, 화학적인, 자리를 좀 비켜주실래요? 뒤에 좀 지나가시게. 예. 어, 자기 몸을 화학적으로 방어하는 그런 방어 메커니즘을 갖추게 되죠. 어, 이게 화학물질, 화학물질을 뿜어내서, 어, 그거를, 어, 병원균이나 아니면은, 어, 병해충, 해충으로부터 이제 이렇게 해충의 공격을 어느 정도 막아내는 그런 이제 시스템을 갖추게 되는데, 어, 그런 화학, 그 피톤치드 중에는 주로 이제, 어, 페놀 계통, 어, 페놀 계통의 화합물들이 많아요. 근데, 어, 그런, 그런 화합, 화합물이, 어, 우리가 냄새를 맡을 수 있을 정도가 되려면 적어도 뭐 피피엠 수준을 넘었어야 되거든요. 우리가 그런 식물들이 뿜어내는 화학물질을, 화학물질의 냄새를 맡을 수 있을 정도가 되려면. 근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이 양이 굉장히 미-, 그 적은 양이에요. 그 적은 양, 보통 어떤 학자가, 어, 연구를 하기를 뭐 피피티 단위, 피피엠보다 더 낮은 피피티 단위의 농도로도, 어, 충분히 그런 병원균이나, 어, 해충의 공격을 막아낼 수 있는 그런, 어, 능력을 갖추게 됐다라고 하는데, 이제 그게, 어, 피-, 그, 그런 물, 아주 미량의 물질을 뿜어내는 것이 그 옆으로, 옆에 있는 나무들, 옆에 있는 자기 주변에 있는 다른 식물들에게 이렇게 신호를 전달하는 그런 역할도 하고요. 또는 이제 그런 공격으로부터 직접 자기 몸을 방어하는 그런 역할도 하게 되는데, 그 피톤치드가 우리 굉장히 많이 나오는 나무들도 있어요. 굉장히 많이 나오는 나무들. 그 다음에 우리가 거의 느끼지 못할 정도로 아주 이렇게 미량으로 나오는 나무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숲에 들어와서 좀 기분이 좋아지고 하는 것은, 어, 그런, 어, 피톤치드를 간접적으로 우리가 흡입을 하고, 아니 직접 흡입을 하겠군요. 직접 흡입을 하고 또 우리 피부에서 이제 그런, 어, 좋은 반응을 받-, 얻기 때문에 우리가 좀 기분이 좋아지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어, 이게 지금 숲속에 보면 낙엽들이 엄청 쌓여 있죠. 이거 해마다 위에서 떨어지는, 해마다 한, 한 차례씩은, 어, 온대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낙엽이 지잖아요. 낙엽이 떨어지면 그 낙엽들이, 어, 이렇게 토양 위에 쌓이게 되고, 그 낙엽이 분해하는 과-, 분해되는 과정에서 이게 이제 뭐 질, 어, 암모니아화 작용, 질산화 작용, 탈질 작용, 뭐 이런 작용들을 거치게 돼요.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토양학 시간에, 시간에 토양학을 배우게 되면 이제 그런 내용들도 배울 겁니다. 그때 이제 탈질 작용 과정에서 그 엔투오 가스가 생기죠. 엔투오 가스가 이제 저 낙엽들이 부후되면서 이렇게 위로 올라오게 되는데, 그 엔투오 가스가 해피가스라 그러죠, 우리.
음.
해피가스라고 들어보셨죠? 안 들어보셨군요. 그 네이버에서 찾아보세요. <laughs> 어, 예, 이런 엔투오 가스, 엔투오들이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땅에서 올라오고, 나무들은 또 피톤치드를 발산하고, 피톤치드라는 그런 화학물질을 발산하고, 그러니까 숲에 들어오면 왠지 기분이 좋아지는 느낌이 이제 그런 화학적인 작용들이